안녕하세요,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금일 볼 코인은 일단 보라코인입니다. 일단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여러 번 이제 영상으로도 찍어드렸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지금 비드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빠질 대로 빠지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천 원, 천 원까지 이제 당연히 찍고, 이제 이 밑에는 당연히 비-, 이제 자리가 안 좋았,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빠진 거지만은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천사백 원까지, 단기적으로 천사백 원까지는 이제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고요. 금일 같은 경우 딱 천사백 원까지 찍고 지금 현재 이제 이 위에 매물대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일단 보라코인을 좀 어떻게 관점을 보고 있냐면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지금 현재 이 구간 천삼백 원대 구간에서 만약에 이제 단숨에 돌파를 하냐, 아니면은 여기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움직이, 이제 좀 이렇게 움직이면서 다시 상승을 하냐, 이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자리에선 충분하게 이제 당연히 매수를 하는 자리는 아닙니다. 다만 지금은 이제 관점, 이제 단기적으로 노리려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이제 천이백 원에서 천삼, 이제 천, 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가 매수, 이제 단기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고요. 단기 자리에서 이제 본다고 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서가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천사백 원 이상 이제 위에 구간에서를 돌파를 하는지를 여부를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천백 원 부근으로 이제 자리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부근에서만 이제 논다고 하면 이 밑, 천백 원 밑으로만 빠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손절을 할 필요는 없고요. 이 밑에서만 이제 움직인다고 하면은 그 다음 이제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단가를 낮추신 이후에 다시 한번 천사백 원 부근까지를 다시 한번 좀 천사, 천삼백오십 원 부근을 이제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이제 단기 이제 부근으로만 노리신다고 하시면은 일단 결국에는 이 지금 평단가에서 이 부근, 이 위에서만 놔둘 거, 놓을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가 이제 난 여기서 이제 천오백 원, 천육백 원 부근을 볼 거라고 하시면은 일단 이 위, 여기 돌파를 해, 하는지 안 하는지 보시는 게 좋고요. 돌파를 안 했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오, 오십 퍼센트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부터를 이제 조금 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태에서 아, 어차피 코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손절을 하지 않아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는 충분히 올 거고, 내가 이 위에 정말 꼭대기에서 물리지 않는 이상은, 아, 이상 물리지 않는다고 하면 이 여기 부근이나 천육백 원 부근이나 천사백 원 부근에서는 충분하게 바-, 단기 반등은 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만 이제 좀 접근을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 놔두시고 보시면은 충분히 도움 되실 것 같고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